<laughs> 봅시다. 자, 차수를 알려줬다라고 하면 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다가가는 거고. 자, 이런 걸 정확하게 해야 돼. 이거는 그냥 대충 찍어도 답은 나올 거야. 근데 제일 싫어하는 거지. 완벽하게 이해해야 돼. 이런 문제. 좀 안 읽어봐도 뭐 끝까지 안 읽어봤지만 이거 대충 뭐다 뭐다 하면 이렇지 않을까 저렇지 않을까 하면 답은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정확하게 해야 돼. 정확하게. 지금 모든 실수 x라는 거 항상 밑줄 치고요. X 빼기 1 곱하기 gx랑 이게 서로 같다고 돼 있지. 자, 이 문제는 쉬우니까 이렇게까진 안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어려운 문제, 난이도 있는 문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은 많습니다. 정말 많습니다. 첫 번째, 가장 기본. 하나의 식에 F랑 G 다른 함수들이 들어와 있지. 그 말 둘 중 한 개 지울 수 있는 거. 뭐?
나누기?
나누는 거 제일 하지 마라 그랬지. X 1 넣기.
음,
그럼 날라가잖아 한 놈이. X 1 넣기 항등식 이거 중요한 말이잖아. X 너희가 뭘 해도 괜찮은 식. 그 대신 나누진 왜 나누지 말라고 해.
근데 x가 1이 아니라고 설정하면 나눌 수 있는 거 아니야?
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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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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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 그럼 이제 나눠도 되지. 또 12조지 또 이거 또. <laughs> X가 그렇지. 나누는 풀이 나올 거야. 아마 나올 건데 X가 1이 아닙니다 라고 하고 나누면 되죠. 막 나누지 말라고 하죠. X에 1 넣으면 어쨌든 명분이 있지. 둘 중 한 개 날라간다고. 그럼 절대값 F1은 뭐네?
0,
그럼 따라서 F1은 0이네. 개꿀딱이네. 인수 한 개 찾았네. X 빼기 1을 한 개가 가지네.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인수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. 알겠지? 그 다음 두 번째. 그러니까 이거 이 문제에서 크게 맞진 않을 건데 잘 생각해봐. 뭘 예를 들어주지? 그냥 할래. 요 놈이랑 요 놈이랑 뭐 하단다?
같다.
그래, 순수하게 생각해봐. 그냥 같다며. 그럼 얘가 가진 상황이나 얘가 가진 상황이나 완전히 뭐 할 것인데?
같,
같다는 거잖아. 맞지? 이 우리가 절대값 씌워놨다는 건 그놈이 음수될 수 있다 없다?
없다.
없다. 그럼 요 놈도 음수될 수 있다 없다?
없다.
없다. 이건 항상 0 이상이다.
음,
이건 지금 문제까지 들어올 스킬은 아닙니다.
네.
근데 어려운 문제 많이 나와요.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. 좌변과 우변의 상황은 똑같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놈이 절대값 씌워져 있거나 제곱이 돼 있지 않습니까? 아, 그럼 좌변 요 놈도 항상 0 이상이어야 돼. <clears throat> 이런 조건을 꼭 끼워 넣어야 돼. 알았죠? 자, 그 다음 이제 할 수 있는 건 나누는 거 해야죠. 세 번째가 x가 1이 아닙니다 하고 나누기. Gx는으로 바꾸기. 왜요? 라고 묻는다면 이거 확인하러 가야 돼. x는 1에서 뭐 해야 돼?
연속.
연속이다. 그럼 gx 입장에서 확인하러 가야 돼. 이걸 빨리 확인하러 가야 돼. 아, 그리고 한 개 더 있네. 아, 미안하다. 한 개 더 있네요. G3을 줬네. G3이 뭐라고 줬어?
0.
그럼 또 넣어야지. 맞지? 그럼 2G3은 절대값 F3이죠. 근데 얘가 뭐래요? 0이래요. 아, 개꿀딱이다. F3은 뭐네?
0.
뭐야? fx 인수정리 벌써 두 개나 나왔잖아. 맞지? 한 개는 모를 뿐이야. X 빼기 1과 x 빼기 3을 인수로 가진다고 나왔잖아. 맞지? 그리고 너희가 어느 수준까지 가기를 바라냐면 수능 직전까지 했을 때 <clears throat> 이미 답 나왔어요. 이게 바로 눈에, 아니 찍어서라도 이걸 찍을 줄 알아야 돼. 이게 왜 그런지 나와야 돼. 힌트 뭐 안 썼어?
X는 1에서 연속.
맞지? X는 1에서 연속이 돼야 돼. 그 말은 이게 x 빼기 1이 약분돼야 돼.
응.
왜냐면 지금 x가 1이 아니라고 했지.
네.
그럼 1을 넣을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근데 연속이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은 서로 뭐 해야 되는데?
같다.
그럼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는 상황이지. 맞아? 그럼 내가 예를 들어줄게. 잘 봐. gx가 만약에 있잖아. 만약에 이렇게 있어. 그럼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이 있는 놈을 절대값 풀려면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야 되지.
네.
X가 1보다 클 때는 어떻게?
1.
이거지.
네.
x 1보다 작을 때는
마이너스
마이너스 1.
이렇게 풀려서 마이너스 1이지. 같아 달라.
달라.
그거를 여기다가 투영시키는 거야. 잘 봐. 여기 fx에 x 빼기 아까 있다 했지. X 빼기 3 있다 했지. 한 개 뭔지 모르니까 a라고 해줄게. 됐어요. 절대값 씌웠어요. 요 안에 있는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의 부호를 다 궁금해하지 마세요. 요 놈만 궁금해하면 돼요. 요 놈만 내보내면 돼요. 그 말은 이런 스킬도 있어야 된다. X가 1보다 클 때에는 요 놈만 밖에 티 나가는 거야. 요거를 절대값 x 빼기 1 곱하기 절대값 x 빼기 3 x 빼기 a 이렇게 바라봐도 괜찮다고. 요 놈만 풀면 돼. 왜? 요 놈 약분시키는 게 목적이야. 그래야 극한값 나오니까. 그럼 요 놈은 x가 1보다 클 때는 x 빼기 1분의 x 빼기 1 그리고 절대값 그냥 가만 놔두세요. 그럼 땅, 땅 지워지겠지. 어때, 이해가? 그럼 x가 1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? 마이너스 바꿔 나오겠지. 그럼 이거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x 빼기 3에다가 x 빼기 a에다가 똑같겠지. 그럼 이거 여기다가 이젠 극한 x가 1로 가는 극한, 1에 대한 우극한, 1에 대한 좌극한. 이 gx한테 x 1에 대한 우극한, 1에 대한 좌극한 씌웠을 때 값이 뭐 해야 돼?
같아야 돼요.
근데 뭐가 달라 지금?
부호.
부호가 다르지.
네.
그럼 두 개 같으려면 얘가 뭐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.
0.
부호가 다른데 이 두 값이 같으려면 결국 각각이 다 뭐다? 0일 수밖에 없다. 여기 안에 있는 놈은 똑같잖아. 맞지? 여기 1 넣었을 때 만약 5가 나왔어. 그럼 요 놈도 뭐가 나오겠어?
마이너스.
5가 나오겠지. 근데 마이너스 5가 나오겠지. 이해가? 그럼 요가 0이 되지 않으면 1에 대한 극한을 씌웠을 때 얘가 0이 되지 않으면 이 두 놈은 절대로 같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따라서 여기다 1 넣었을 때 요 안에다가 1 넣었을 때 그 놈이 0이 돼줘야 된다. 그래서 a는 1밖에 될 수가 없다. 이해 가요?
네.
그래서 fx는 확실하다는 거지. 이게 더 정확하게 더 자세하게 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스킬이 들어가줬으면 합니다. 완벽하게 이해해봐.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걸. 그럼 4 넣으면 9 곱하기 1.